뇌는 쓰면 쓸수록 좋아진다는 거 알고 계시죠? 육십 세 이후에도 뇌를 맑게 유지하고 기억력을 쑥쑥 올리는 생활습관 다섯 가지 알아봐요. 첫 번째, 규칙적인 운동. 가벼운 조깅, 빠르게 걷기, 수영 등 하루 삼십 분 정도 꾸준한 운동은 뇌로 가는 혈류가 증가하여 뇌세포 활동이 활발해집니다. 두 번째, 뇌에 좋은 음식 먹기. 견과류, 등푸른 생선, 연어 등 오메가쓰리 지방산과 항산화 물질이 풍부한 음식은 염증을 줄이고 기억력 유지에 도움을 줍니다. 세 번째, 뇌 훈련하기. 기억력 게임, 퍼즐, 체스, 독서 등으로 두뇌를 자극하면 뇌의 인지 기능 유지에 도움이 됩니다. 네 번째, 충분한 수면. 뇌는 자는 동안 하루의 정보를 정리 저장합니다. 특히 양질의 수면은 기억력 유지와 뇌 건강에 매우 중요합니다. 다섯 번째, 사회적 교류 유지하기. 친구, 가족, 이웃과의 교류, 가벼운 대화, 소셜 활동 등은 뇌 건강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. 지금부터 실천하면 육십 세 이후에도 맑고 건강한 정신으로 즐거운 삶을 누릴 수 있을 거예요.